자, 작년 11월 기아가 4세대 카니발의 부분 변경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이브리드 모델을 같이 선보였죠. 그렇게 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기존에 판매가 되고 있었던 2.2 디젤이라든가 3.5 가솔린 모델은 좀 판매가 크게 떨어지는 것 아닌가 라는 이야기였죠. 물론 이제 가격표를 보고서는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워낙에 인기가 있었던 모델이기 때문에 3.5 가솔린 모델에 대해서도 좀 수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오늘은 그 3.5 가솔린 모델을 시승을 해보면서 카니발이 여전히 패밀리밴에서 압도적인 위치를 지킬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종필 기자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주인공은 4세대 페이스리프트로 돌아온 기아의 카니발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저희가 준비를 한 거는 3.5리터 가솔린 엔진이 들어간 가솔린 모델이에요. 일단 powertrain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이제 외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부분 변경이기 때문에 커다란 변화가 이루어졌는가라고 했을 때는 조금 그렇지 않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기아가 최근에 열심히 적용을 하고 있는 디자인 시그니처들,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새로운 이미지들이 더 와 닿기는 해요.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패밀리밴 고유의 느낌 혹은 카니발 고유의 느낌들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닌 게, 사실 이 차가 출시가 되자마자 타다라든가 티맵 택시라든가 그런 택시 쪽에서 이 차를 바로 쓰고 있더라고요. 사실 아이오닉 5라든가 아이오닉 6, EV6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던 문제인데, 차가 출시가 되자마자 택시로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 이미지가 상당히 좀 많이 깨지는 느낌들이 있었어요. 이번 카니발도 그런 느낌들을 피하지는 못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과 함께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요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트 같은 이런 요소들이 이번 카니발과 잘 어울리는가에 대해서는 저도 조금 의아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카니발이라는 차 자체가 밴이다 보니까 워낙에 길고 또 넓고 높은 그런 형상들을 가지고 있죠. 그런 형상들 속에서 헤드램프나 테일 램프, 이따가 뒤쪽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램프류들이 정확하게 선을 긋는 그런 라인들을 적용을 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앞에서 볼 때는 그냥 헤드램프 정도의 그런 느낌들이지만 옆으로 가게 되면은 벨트라인이라고 하죠. 벨트라인을 거쳐서 뒤쪽에 도어가 슬라이딩이 되는 슬라이드 레일, 그리고 레일을 넘어서 테일 램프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딱 일자로 줄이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딱 이 라인이 이 차의 모든 시각적인 요소를 상단과 하단으로 나눠버리는, 양분해버리는 그런 요소가 적용이 됐어요. 물론 이런 헤드램프를 적용을 하면서 그릴의 디자인도 조금 더 커졌고 조금 더 색다른 이미지들이 들어가게 되기는 했지만, 이런 것들이 잘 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딱 양분해버리는 그런 느낌들을 가져가게 됐다라는 거죠. 헤드램프의 형상 자체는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이번 카니발하고 어울리는가 라고 했을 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르겠다라는 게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워낙에 차가 큰데 딱 분리가 되어 버리니까 위아래가 다 따로 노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위쪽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부분 변경 전의 카니발의 느낌들을 고스란히 가져갔다라고 한다면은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른 느낌, 흔히 말하는 딱 위쪽 떼고 아래쪽만 봤을 때는 못생긴 차 디자인 베스트 top 5 정도에 넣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요소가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나마 위쪽에서 이렇게 기존의 카니발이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로 이런 것들을 눌러줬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지 않게 됐다라고 볼 정도거든요. 그런 정도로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트라는 것들을 공통적인 패밀리 룩으로서 적용을 하는 것들은 굉장히 좋은 시도기는 하지만 이번 카니발하고도 어울렸는가 라고 했을 때는 그렇지는 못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카니발이 이번 부분 변경이 판매가 되는 동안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디자인 때문에 이 차를 산다, 물론 그전에도 디자인 때문에 사는 차는 아니기는 했지만 더더욱 디자인 때문에 이 차를 산다라는 평가는 받지 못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된다는 거죠. 자, 측면에서는 헤드램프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테일 램프까지 쭉 이어지는 일자로 쭉 뻗어나가는 그런 라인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양분된 그런 느낌들을 정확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쪽만 본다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아래쪽이 문제거든요. 근데 아래쪽에서 문제가 되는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사실은 저 휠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EV9에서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이런 형태의 디자인의 휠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레이에도 이런 디자인이 적용이 됐고 이번 카니발에도 이런 디자인의 휠이 적용이 됐어요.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그동안에 특히 LF 시절부터, LF 소나타 시절부터 현대차가 하이브리드하고 일반적인 내연기관차의 디자인적인 차별화를 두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굉장히 좋지 않은 평가들을 받게 되면서 부분 변경 모델부터 그런 것들, 그런 차이점들을 다 없애기 시작을 했어요. 왜 그랬냐면은 하이브리드는 좋은데 하이브리드라고 티를 내는 디자인이 싫다 였거든요. 물론 저 휠의 디자인이 그런 형태처럼 하이브리드나 내연기관을 정확하게 구분을 하는 그런 형태는 아니기는 합니다. 하지만 뭔가 우리는 좀 친환경적이고 미래지향적이야 라는 것들을 좀 티를 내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저 휠의 디자인이 EV9에서부터 시작을 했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휠의 디자인에 대해서는 조금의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래도 다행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저 휠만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디자인의 휠을 선택을 하면은 그런 느낌들은 좀 피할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이야기를 하기는 했지만 택시라든가 아니면은 뭐 통학용 버스라든가 그런 용도, 다른 용도로도 사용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저렴한 트림, 아래 트림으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저 휠의 디자인을 많이 볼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게 그나마의 위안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뒷모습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트라는 게 가장 잘못 적용된 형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라인을 보게 되면은 은근히 위쪽으로 살짝씩 올라오는 그런 라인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테일 램프 자체가 밑에서부터 봤을 때 상당히 위쪽에 자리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면을 좀 크게 사용을 하게 됐거든요. 면을 크게 사용을 하면서 안 그래도 큰 차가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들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거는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은 원래도 둔한 형태인 밴 형태기는 하지만 카니발이 더더욱 둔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웅장한 것과 둔해 보이는 거는 사실 한 끗 차이기는 한데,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밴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웅장한 것들을 가져가지 못하고 둔해 보이는 느낌들이 가져가게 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외 나머지 요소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같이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밋밋하고 심심한 형태를 취하게 됐습니다. 특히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크롬 느낌이 나는 이런 파츠들, 그리고 다시 플라스틱 이런 형태들, 겉으로 뭔가가 배기구라든가 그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는 그런 구성들을 취해 두면서 굉장히 심심한 그런 형태들을 취하게 됐어요. 개인적으로는 저 뒷모습을 보면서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첫 번째는 도로에서 가끔 그런 차들 봤을 겁니다. 장애인 이동 지원. 아무래도 트렁크 쪽을 이용을 해서 휠체어가 그대로 들어갈 수 있는 구성을 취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절개를 해서 개조를 하는 형태를 취하게 되거든요. 이번 부분 변경 카니발은 그런 형태로 개조를 하기가 좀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로 들게 됐고요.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동거리가 상당히 길 수밖에 없습니다. 상당히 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렇게 운영이 되는 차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에 좀 제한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런 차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를 한번 신청을 해놓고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좋은 차, 주유하는 시간까지도 아껴서 굉장히 많은 이동에 도움을 줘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게 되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또 이런 뒤쪽의 형상과 관계없이 그런 개조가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번 카니발이 그런 이동 약자를 위한 도움 측면에서는 굉장히 마이너스가 많이 생겼다라고 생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트렁크를 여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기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는 비슷하게 적용이 되기는 했지만 조금 뭐랄까요, 이렇게 딱 들어가는 손잡이가 있는 부분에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번호판과 함께 일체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됐습니다.
제가 아직 결혼을 안 했기 때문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카니발이 가족을 위한 최고의 밴인가 라는 데에서는 저는 사실 공감을 잘 못하는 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카니발의 뒤쪽을 보게 되면은 트렁크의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좁아요. 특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9인승 모델이고 4열을 접어놓고 3열도 최대한 접고 앞으로 밀어서 최대한의 공간을 만들어 둔 건데, 이 정도의 공간은 사실은 다른 대형 SUV에서도 만날 수가 있거든요. 골프를 치러 가기 위해 최적의 공간을 만든다? 그것을 위해서 카니발을 산다? 라고 한다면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요 정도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굳이 이렇게 길고 불편하며 쓰지 않을 3열과 4열이 장착되어 있는 차를 굳이 만들어서 타야 되는가 라는 것에 대한 조금 공감이 안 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좀 애매한 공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저는 드리고 싶어요. 공간 자체가 좁은가 하면은 좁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넓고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가 라고 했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이 다르다라는 거죠. 특히 4열 같은 경우에는 펼치게 되면은 사실상 사람이 앉을 수가 없는 2열과 3열에 대한 시트 공간을 조금씩 슬라이드를 통해서 조절을 한다 하더라도 4열에는 사실상 사람이 타기 힘든 그런 공간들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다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다리가 굵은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지간해서는 타기 힘든 그런 공간들을 만들게 되거든요. 4열까지 정말 필요한 모델인가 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지을 수가 없고, 또 그런 생각들이 트렁크 공간에서 아주 여실히 드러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카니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에 대한 것들과 뒷좌석에 대한 것들을 같이 나눠서 보게 될 건데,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실내에서 실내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다를 보여드리는 것들이 아니라 맨 뒤쪽에서 이 카니발에 대한 비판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실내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최근에 몇 번 보여드렸던 그런 기아차의 디자인들을 고스란히 가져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호라이즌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고, 터치 전환식 공조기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로터리 방식의 기어 변속기도 그대로 적용이 됐고, 지문 인식도 요 옆쪽으로, 이 옆쪽으로 간 지문 인식 버튼을 보게 되면은 K5의 디자인이 얼마나 성의 없이 만들었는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나머지 부분들 꽤 넉넉한 그런 수납 공간들과 요 안쪽에 UV, 요 소독까지 되는 그런 모습들 그대로 다 볼 수가 있어요. 스티어링 휠의 구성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볼 수 있었던 그런 디자인들 고스란히 유지를 해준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 뒷좌석에 있는 저 슬라이딩 도어들을 자동으로 열 수 있도록 해주는 버튼들, 그리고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있는 힘껏 열고 닫을 수 있도록 해주는 power off 버튼까지도 다 왼쪽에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기아에서 만날 수 있었던 그런 구성들을 다 그대로 만나볼 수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차들에서는 모르겠지만 카니발에서는 그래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뒷좌석까지도, 뒷좌석에 여러 사람들이 탈 수 있는 그런 차다 보니까 운전석에서 대신 조작을 해줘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공조장치죠. 기존과 달라진 형태가 마냥 반가운 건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뒤쪽에 리어라고 해서 뒤쪽에 있는 공조장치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화면을 길게 볼 수 있다는 것. 하지만 그러면서도 크게 이 레이아웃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이 부분이 이 카니발에서만큼은 나쁘지 않은 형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차 테이프가 남아 있었네. 착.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차에서라면 모르겠지만 이번 카니발에서만큼은 이 터치 전환식 공조계가 나쁘지 않은 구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정도로 이 터치 전환식 공조계가 굉장히 오묘한 불편함을 갖고 있는 그런 구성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뒷좌석 여러 사람들이 탈 수 있고 또 긴 형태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룸미러 카메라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다른 차들에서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건 역시 카니발에서만큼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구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글쎄요, 워낙에 익숙한 것들을 많이 적용을 해둔 덕분에 크게 이야기를 할 만한 포인트가 없을 것 같아요. 주행을 하면서는 조금 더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실내 구성은 되게 성의 없이 만들어놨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기아차들을 시승을 하면서 늘 느끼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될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획일화된 그런 디자인들이 적용이 되고 있다 보니까 좀 이야기를 하기가 저도 되게 민망한 그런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카니발의 뒷좌석에 대한 이야기는 밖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실내에 대한 변화가 운전석에 조금 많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2열과 3열 혹은 4열에서 변화의 포인트가 무엇인가를 살펴보게 되면은 그런 변화점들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이유는 카니발에 대한 비판에 조금 가깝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고속도로 전용차로에 올라갈 수 있는 차의 조건을 보게 되면은 9인승 이상의 승합차에 6명 이상이 탈 수 있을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조건을 만족을 하는 차가 사실 몇 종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차들은 전부 다 현대차 그룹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쏠라티, 스타리아, 그리고 이 카니발까지 세 종류죠. 이 차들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다 모든 모델들이 탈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7인승 모델은 탈 수가 없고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이런 9인승 모델에서만 탈 수가 있게 됩니다.
9인승 모델이니까 9명은 탈 수 있죠. 그런데 맨 뒷좌석, 지금 저희가 펼쳐놓은 이 4열 같은 경우에는 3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상 앉을 수가 없는 구성입니다. 굳이 앉는다 그런다면은 두 개의 시트 사이에 껴있는 가운데 자리에만 한 명이 앉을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왜 그러냐면은 예전부터 많이 언급이 됐던 내용들입니다. 2열과 3열의 시트의 간격을 조금 조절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4열의 다리 공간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좌석은 고속도로에서 버스 전용 차로를 탈 수 있게끔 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일종의 꼼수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 버렸거든요. 거기다가 카니발을 그래도 타야 된다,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 대한 많은 이야기 중 근거 중에 하나가 사람이 굉장히 많이 타면서도 그만큼의 짐을 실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 때문이에요. 글쎄요. 그러니까 최소 7명이 탄다라고 했을 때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까요? 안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4열 시트를 접고 3열 시트를 펼쳤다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의 공간이 나오기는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딱 6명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9인승이지만 9명은 탈 수가 없고 6명이 정말로 다 탔을 때는 그런 의견들에 좀 부합을 할 수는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7인승 모델들, 다른 브랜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7인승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조건을 부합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글쎄요. 3열의 시트 사이에 시트가 하나가 더 있어서 7인승을 만들어둔 그런 구성들을 다른 이 밴에서 볼 수가 있는 건데, 이 카니발에서만 그런 특혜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카니발과 스타리아, 쏠라티에서만, 글쎄요, 쏠라티는 조금 별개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급 자체가 한층 더 큰 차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조금 별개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카니발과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용할 수가 없는 4열 공간 때문에 그런 편법을 쓸 수가 있고, 그것이 일종의 혜택으로, 특혜로 다가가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도 기아가 그렇게 고객들을, 소비자들을 많이 위하는 회사는 사실 아닙니다. 이 차가 왜 시장에 나왔는가를 보려면은 사실은 대기환경보전법이라는 법을 봐야 되거든요. 올해 1월 1일부터 적용이 된 내용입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적용이 되기 시작한 대기환경보전법이라는 법의 개정안을 봐야 됩니다. 올해 1월 1일부터는 어린이 통학용 버스라든가 택배용 화물차에서 디젤 모델을 선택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전기차를 하거나 LPG를 하거나 아무튼 환경 친화적인 자동차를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하이브리드 모델을 출시를 하게 된 이유는 디젤 모델에 대한 판매가 떨어질 것을 감안해서 이 떨어지는 판매량을 가져오자, 이쪽으로 가져오자 라는 생각에서 출시를 한 그런 변종 모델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시장을 위해서 냈는가 라고 하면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2열과 3열, 4열까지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차가 왜 욕을 먹어야 되는지, 한결같이 먹어온 욕이지만 왜 이번에도 그런 욕을 먹어야 되는지가 이 2, 3, 4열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기아 카니발 3.5 가솔린 직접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powertrain 자체가 부분 변경 전과 비교를 했을 때 변화가 되진 않았어요. 하이브리드 모델을 오늘 시승하는 차는 아니죠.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있지만 powertrain 자체는 동일하게 유지가 됐습니다. 3.5리터 가솔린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최고 출력 294마력, 최대 토크는 36.2kgfm를 발휘를 하고 있죠. 변화의 포인트라고 한다면은 사실 하이브리드 모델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했었고 또 다음에 다시 한번 시승을 할 예정이라서 그때 조금 더 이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에만 장착이 되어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e-ride라고 하는 기능과 e-handling이라는 기능이에요. 이 두 가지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그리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리고 K9 이런 모델들에 먼저 적용이 됐었던 그런 기능들이에요. 전기 모터를 활용을 해서 요철을 넘어간다거나 라고 했을 때 전기 모터로 억지로 이제 회전량의 조절을 주면서 조금 더 부드럽게 넘어가고, 조향을 한다거나 했을 때 스티어링 모터에 조금 더 추가적인 보조적인 힘을 가해주면서 도움을 주는 그런 기능들이거든요. 그런 기능들이 이 3.5 가솔린 모델에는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서스펜션의 구조라든가 흡차음재에 있어서 조금 더 강화된 그런 구성들을 갖춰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방금 말씀드린 그 두 가지가 이번 카니발 부분 변경에서의 핵심 포인트, 변화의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3.5 가솔린은 승차감 자체에서는 기존의 카니발과 상당히 비슷한 그런 느낌들을 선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서스펜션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흡차음재에 있어서의 좀 강화된 그런 모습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들이 좀 강하게 적용이 됐는가라고 하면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실제로 주행을 했을 때 그런 측면들, 승차감 측면에서 더 부드럽게 충격을 받아낸다거나 정숙성이 더 높아졌다거나 그런 느낌들이 크게 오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카니발 부분 변경은 편의장비, 이런 편의장비 측면에서 조금 더 강화가 된 측면은 조금 체감이 될 수는 있지만 주행 성능 측면에서는 크게 체감은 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니발이라는 차 자체가 상당히 큰 편에 해당을 하는 상당한 덩치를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차임에도 불구하고 3.5리터라고 하는 나름의 대배기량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속 성능이라든가 주행 성능이나 그런 것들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차의 형태 자체가 SUV도 아니고 밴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는 있어요. 특히 다른 밴 모델들과 비교를 했을 때 소비자분들이 카니발이 아닌 다른 밴 모델을 선택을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여쭤봤을 때, 카니발에서는 뭔가 좀 답답한 측면들, 실내에 타고 있을 때 느껴지는 답답한 측면들, 그리고 승차감이나 정숙성 같은 측면들에서 좀 부족한 것들이 있어서 카니발을 선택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구조적인 측면들도 분명 있기는 하겠지만 같은 형태의 차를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좀 편의 장비라든가 마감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한 차이, 어떻게 보면 기술력의 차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런 측면들의 차이가 여실히 느껴지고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조금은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카니발은 고속도로에서 버스 전용 차로를 진입을 할 수가 있는 나름의 특혜를 받고 있는 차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차지, 더 편리한 차, 더 잘 만든 차, 그런 것들에 포커스를 만든 차는 분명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물론 많이 투자를 하면은 충분히 해소를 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기는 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카니발 고유의 한계들, 그런 것들도 여전히 남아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속을 쭉 했을 때 나가는 거는 나쁘지 않게 나가요. 하지만 거기서 끝입니다. 고속 주행을 할 때 고속 안정성이 뛰어난가? 라고 하면은 그렇지 못해요. 요철을 넘어갈 때 충격을 매끄럽게 받아들이고 또 부드럽게 풀어내는가? 라고 했을 때도 그렇지도 못해요. 그냥 어느 정도 속도까지만 주행을 한다고 했을 때 그 안에서 나쁘지 않다 정도로 볼 수가 있는 거지, 엄청나게 좋은 차라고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번 부분 변경에서도 조금씩 개선이 되기는 했지만 크게 체감이 되는 수준은 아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여전히 남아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했을 때 그 차가 굉장히 놀라웠던 측면들이 있는 거거든요. 아까 이야기했던 그 두 가지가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해주고 있고, 그런 것들이 빠져있는 이 3.5 가솔린, 그리고 저희가 아직 시승을 해보진 않았지만 2.2 디젤 모델에도 그런 것들은 빠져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차를 시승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아쉬운 포인트들, 그런 포인트들은 2.2 디젤에서도 고스란히 들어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번 카니발, 특히 부분 변경 모델에서는 가장 메인이 되는 모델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인 입장에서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할 게 아니라면은 현 시점에서 굳이 이 3.5 가솔린을 선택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가격적인 측면을 강조를 하는 이유는 이 차하고 하이브리드 모델하고 가격 비교를 했을 때 작게는 600만원, 크게는 1000만원 이상, 거기다가 선택 품목을 더하게 되면은 그 금액대는 훨씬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수입 브랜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밴 모델들, 특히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들어간 밴 모델들을 충분히 고려를 하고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금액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나는 주행 환경이 어차피 6명이 탈 일이 없어 라고 한다면은, 물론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도 버스 전용차로 들어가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지만 그런 환경에서 주행을 한다 라고 했을 때 굳이 카니발을 선택을 할 이유가 없어지게 되고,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연비라도 잘 나와야지 굳이 기름을 많이 먹는 3.5 가솔린 모델을 선택할 이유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를 의도해서 냈든 그렇지 않았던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3.5 가솔린도 애매해졌고요, 2.2 디젤 모델도 애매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럼에도 이 카니발이 가지고 있는 요 독특한 포지션이라고 하는 것은 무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판매는 많이 되겠지만 시장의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지금까지 4세대 부분 변경으로 돌아온 기아의 카니발 3.5 가솔린 모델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사실 저희가 하이브리드 모델을 먼저 시승을 해봤었기 때문에 이 차를 시승을 하면서 걱정이 좀 됐던 것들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번 부분 변경 모델에서의 포인트라고 한다면은 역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가 됐기 때문이다 이기 때문인데, 그 하이브리드가 추가가 된 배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숨어진 뜻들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시장의 반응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 3.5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디젤 모델이 좀 인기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판매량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단기로 봤을 때는 카니발 전체에 대한 판매량은 조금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은 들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그 판매량들을 꾸준히 치고 올라가서 더 높은 판매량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국내 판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11인승이 단종이 되고 9인승과 7인승으로만 구성이 되면서 3,400만 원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 3,400만 원대는 이 9인승 3.5 가솔린 모델의 가격이거든요. 가장 높은 모델로 가게 되면 5천만 원대도 가격이 책정이 될 예정이고, 하이리무진이라든가 4인승 모델까지 나오게 된다고 한다면 가격대는 훨씬 더 비싸질 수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은 훨씬 더 많은 선택지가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적용된 7인승, 9인승 모델까지, 거기에다가 하이리무진까지 이렇게 보게 된다면은 이전보다는 훨씬 더 많은 선택지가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 다만 저희가 아까 실내 2열 쪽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제는 특혜를 위한 모델, 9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좀 빼버리는 것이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도 아니거니와 그것을 이용을 해서 악용을 해서 고속도로에서 버스 전용차로를 이용을 한다던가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수입산 자동차들, 다른 자동차들과 비교를 했을 때 이 차 그리고 스타리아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혜 중에서도 완전한 특혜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는 조금 개선을 해서 완벽하게 완전한 경쟁 상태를 만들어서 이 기아차도 그리고 현대차도 더 다양한 선택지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작년에 출시가 되고 이제 막 출고가 되기는 했어요. 출고가 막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봤을 때 이 카니발이 기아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델로 다시 이름을 올릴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가 되기는 했지만 쏘렌토라든가 스포티지라든가 다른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워낙에 높은 판매량을 기록을 하고 있고, 또 그것들이 지난해 판매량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기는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카니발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라고는 생각이 되지는 않네요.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밴을 고려하고 계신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하이브리드가 생겼기 때문에 다른 수입산 밴들과 직접적으로 경쟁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구도가 맞춰졌거든요. 어차피 9인승 이상의 모델에서 6명 이상이 타야 되는 그런 환경을 만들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꼭 카니발을 고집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금액적인 측면 때문에 이 차를 가장 먼저 보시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은 되긴 하지만 이 차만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냉정하게 보시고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다른 시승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